점 A, A, B를 지나고 꼭지점의 좌표가 0, 마이너스 b인 이차함수 y는 fx의 그래프와 원점을 지나는 직선 gx가 A라는 점에서 만난대. 자, b라는 값이 2라고 주어졌네. 그럼 A라는 점이 A, 2로 바뀔 거고요. B라는 점은 0, 마이너스 2. 자, fx는 gx, 즉 fx와 gx라는 2차 함수와 1차 함수가 만나는 두 점의 x좌표의 차가 6이다. 그래서 두 근의 차가 6이다. 두 근의 차가 6이다. 이렇게 나왔을 때 fx는 0의 두 근의 곱을 구하다 라는 얘기네. 자, 그래서 이거는 좀 빨리 풀려고 했더니 빨리 푸는 <laughs> 방법은 없을 것 같고, 자, fx라는 함수를 봤더니 fx라는 함수는 꼭지점의 좌표가 0, 마이너스 2인 거고요. 그쵸? 그러면 꼭지점의 좌표가 0, 마이너스 2니까 최고차항의 계수, 2차의 계수를 몰라. 그래서 k x의 제곱 마이너스 2다 라고 할 겁니다. 괜찮죠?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 이제 결국은 k라는 값을 구하긴 해야 돼. 왜? Fx는 0의 두 근의 곱을 구하라고 한 거니까. 지금 여기 주어진 a라는 점은 사용을 해야 될 거고, 그러다 보니까 얘가 a라는 점 a, 2를 지나고 있다라는 거죠. 맞나요? 그럼 대입하면 ka의 제곱 마이너스 2는 2. 그래서 k는 a제곱분의 4. 그래서 지금 0, 마이너스 1을 지나면서 a, 2를 지나는 이 함수 fx를 우리는 a제곱분의 4 x의 제곱 마이너스 2 이렇게 표현을 하면 될 거고요. 두 번째, 누구랑 만난다 라고 되어 있냐면 0, 0을 지나는 gx라는 함수가 되는 거고요. 그러면 0,0과 a, 2를 지나기 때문에 기울기는 a분의 2. 그래서 gx라는 함수는 a분의 2x라고 표현할 수 있겠지. 이제 세 번째, a제곱분의 4x의 제곱 마이너스 2는 a분의 2x라고 표현을 했을 때, 즉 fx와 gx 이렇게 잡았을 때 얘의 두 근의 차가 6이다 라고 한 거야.
그쵸? 근데 여기서 벌써 한 근 알고 있거든, 얘들아. 여기서 한 근은 누구야? A네. 그러니까 만약에 잘 봐봐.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 방정식의 한 근이 A다 보니까 A를 집어넣으면 4 A 집어넣으면 얼마가 돼? 4 마이너스 2는 2. 그래서 성립하잖아. 그쵸? 자, 우선은 넘어와서 a제곱분의 4x의 제곱 마이너스 a분의 2x 마이너스 2는 0의 형태가 될 거고요. 분수 형태니까 복잡하니까 양변에 a제곱 곱해주면 4x의 제곱 마이너스 2ax 마이너스 2a제곱은 0의 형태. 자, 2로 나눠주면 여기는 2가 될 거고요. 2x제곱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a제곱. 얘네들이 근이 인수분해가 되는지 한번 봅시다. 2, 1, aa 마이너스. 그러다 보니까 얘는 2x 플러스 a x 마이너스 a는 0이라고 인수분해가 될 거고요. 결국 한 근 x는 a, 또 다른 근 x는 마이너스 2분의 a. 자, 두 근의 차가 6이다. 그래서 a 마이너스 마이너스 2분의 a 이 값이 6이다 라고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2분의 얼마야? 3a 맞나? 아닌데. 2분의 3a는 6. 결국 a는 4. 그러면 지금 우리가 a가 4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원하는 값은 여기다 집어넣어야 되겠지. 그래서 fx란 함수는 4분의 1 x의 제곱 마이너스 2가 될 거고요. 여기서 두 근의 곱 a분의 c 4분의 1분의 마이너스 2니까 답은 마이너스 8이 된다 라는 얘기입니다. 이해 갈까요?